예, 마지막은 우리 정숙현 박사님의 발제이며 주제는 원도심 맞춤형 공간 활용으로 도시 문화재생 활성화 방안입니다. 그럼 정숙현 박사님의 발표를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청을 원도심, 특히 이제 우리 도시재생 사업지에서 할 수 있는 문화예술에 대한 간략한 좀 설명을 해달라 그래서 간략하게 제가 현장의 소리를 그대로 전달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원도심은 인구가 감소하면서 산업구조가 이렇게 취약해지면서 우리 상권, 경제적인 그런 최악의 상황이 지금 되고 있는데요. 이런 공간들이 노후화되면서 굉장히 공동체 기능이 지금 악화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따른 이제 문화자원과 우리 공간자산을 가지고 어떤 우리 여수 지역에 맞는 그 지역에 맞는 문화예술 공간을 조성해보는 게 어떨까 이런 것을 좀 제안하고 싶고요. 우선 우리가 문제인식을 빨리 하셔야 됩니다. 이게 원도심의 현실이 지금 공공민간 유휴 공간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이에 따른 이제 지역의 정체성이나 공동체가 굉장히 악화가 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해결 방안으로 우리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게 유입되어 있고요. 이에 따라서 우리는 원도심의 문화예술 공간을 공간화를 통한 도시재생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고 지역의 공간을 이야기와 예술로 되살려보자 이런 의도에서 좀 발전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저기 정체성을 반영할 수 있는 컨텐츠가 뭘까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문화예술 중에서 우리가 음악이나 미술 그리고 다양하게 있지만 저는 우리 지역 고유의 역사와 산업과 인물과 생활문화를 약간의 컨텐츠로 만들고 싶다. 저는 지금 현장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성들의 일자리를 준비하다가 또 그 일자리에서 또 우리가 부족한 부분이 공간, 그 공간에서 우리의 역할들이나 일자리를 만들어 보자 했는데 지금은 제가 도서 산간 지역에 있습니다. 200명도 안 되는 그런 지역에서 진짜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게 뭘까? 첫 스타트로는 마을 이야기 책을 좀 만들어 드려보고요. 그 마을에서 나오는 게 그게 문화예술이 되더라고요. 이게 이제 우리가 공간을 예산을 지원을 받아서 세워졌을 때 그 공간 안에 마을의 이야기를 담고 싶은 거죠. 예, 이런 것이 우리끼리는 힘들다. 거버넌스가 필요하다. 그건 주민과 예술가와 민간과 행정이 협력해야 한다. 이게 저의 이제 결론이고요. 앞으로 우리가 유휴 공간에 대해 더 폐산업 시설 공간들도 우리 여수가 지금 많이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문화예술 공간화 할 것인가. 예산이 없어서 못해요? 아닙니다. 우리가 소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저는 사람이 만들어내는 그런 공간들은 예산이 따라 붙습니다. 예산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한다? 아닙니다. 예.
이런 의도, 이제 이런 지역의 참여형 콘텐츠 개발은 사람, 지역의 주민들, 지역의 예술가들이 발 벗고 나서야 됩니다. 이런 지역 정체성을 반영한 문화 콘텐츠가 생긴다면 우리의 관광객들이 머물 수 있는 체험거리가 생기게 됩니다. 이런 연계성을 고민해 보시고 지금 현재가 지금 우리가 필요하다. 우리 여수에 있는 문화예술인들도 참 많습니다. 근데 분야는 다 다릅니다. 근데 시대의 컨셉을 따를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까 우리 주종석 의원님도 그 말씀하셨지만 목포가 문화도시화 되면서 잠재되어 있는 청년들이 너무너무 많이 발굴됐어요. 이에 따라서 그 도시가 젊어지더라. 이걸 제가 느끼고 있는 방향이고 우리 강진만 해도 지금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강진은 청자도시잖아요. 도예가들이 다 왔습니다. 30대들 엄청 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가 가까운 데서 봐도 우리 여수에서 금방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우리 문화예술의 전문가들이 받아들일 준비가 돼야 되고 젊은 친구들을 밀어줄 수 있는 그런 능력들과 힘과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제가 이제 도시 공간에서 도시 재생 공간이 신규 공간으로만 우리 여수는 거의 다 세워졌어요. 근데 다른 타 지역들을 보시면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그 안에 있는 스토리를 만드는 그런 공간이 문화예술 공간이 되더라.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신축은 강요하고 싶지 않아요. 예. 있는 공간에 그 있는 공간이 30년, 50년, 70년 전에 무슨 행위를 했었고 어떤 산업구조였는가를 파악하셔갖고 스터디를 하셔서 건물을 스토리화해서 만들어서 문화예술을 담아보자. 이런 지금 제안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사례들을 저는 현지를 가서 많이 보고 오는 편인데 지금 내가 사례 뭐 한옥마을이나 서학동이나 성수동이나 감천문화마을 초기에 너무너무 획기적이었어요. 지금은 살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불행합니다. 우리 여수가 그럴 수도 있어요. 관광객들 때문에. 근데 이거를 우리끼리의 삶을 또 누릴 수 있게 그런 부분의 문화예술 분야를 찾아줘야 돼요. 보는 걸로 만족하지 않고 내가 문화예술의 끼를 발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줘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추천하고 싶은 게 우리 전라도에서는 팔복예술공장입니다. 어찌됐든 옛날에 테이프 공장이었던 데를 어찌됐든 문화예술인들이 전시도 하고 공연도 하고 그에 따른 또 써니라는 이름을 가지고 또 다방, 카페를 운영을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고 이런 건 예산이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의원님들이나 우리 이제 정책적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는 우리 주민들 위주로 좀 하고 싶어요. 그리고 문화예술을 지금 참여하고 있는 우리 현장의 여수의 이제 현장인들은 저는 고안이라는 18번가를 제일 좋아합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탄광촌이었어요. <laughs> 탄광촌 자체가 무너지면서 거기 상권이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근데 그때 호텔 하나가 빠친꼬를 운영하는 호텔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제일 잘 되는 게 뭘까요? 여인숙이죠.
탕진하는 거죠. 내가 모아둔 돈 빠찡코에 탕진하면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여인숙이 제일 많이 활성화가 됐던 데인데 이 골목 자체가 굉장히 알코올리즘들이 굉장히 많은 동네였어요. 근데 서울로 떠났던 청년이 결혼을 하고 애 둘을 놓고 간판이라는 업종을 전문가가 돼서 내려와서 내 고향에 터를 잡으면서 변화가 생깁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문화예술로 변화를 시키지는 않았습니다. 시작할 수부터 있는 거. 이게 뭐였을까요? 페인트, 뭐 어떻게 보수공사 이걸로 시작했는데 이게 주민들의 하나가 처음 시작이 골목쓸기였어요. 사람이 없다 보니 모든 바람에 쓰레기들이 몰려드는 그런 골목을 청소부터 했습니다. 청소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어르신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집 보수를 했어요. 집 보수를 하면서 이왕이면 색깔 구조를 세팅을 한 거죠. 골목이 환해졌습니다. 이런 건 예산이 많이 들었을까요? 100만 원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시작했던 변화된 모습들을 기록화해서 여기에 공간이 이제 하나의 스토리가 되는 겁니다. 전과 후 10년 동안에 우리가 해왔던 모든 것들을 사례라는데 지금은 마을에서 콘서트도 합니다. 오페라 가수도 부릅니다. 그 외에 전문가들이 많이 오십니다. 이런 게 바로 도시 재생의 사업이다. 근데 지금 이분들은 페인트 100만 원을 시작으로 했지만 지금은 몇백억의 예산을 받아가지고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게 아닌가. 문화예술인뿐만 아니라 우리 여수 시민들이 해야 될 그런 이제 정책 제안은 청년 예술가가 받아들여지려면 어찌됐든 뭐 100억짜리, 300억짜리 문화도시라는 게 선정이 되는 게 일본 맞고요. 우리가 재단이 없다는 건 조금 창피했어요. 제가 타 지역 가면 군 단위는 거의 다 있거든요. 문화예술지원센터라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재단이 있을 걸로 보고 문화도시에 삼수, 사수한 걸 보고 제가 더 놀랐어요. 왜 그러냐면 외부인들의 의견들을 반영을 해야 될 건데 기존 걸 수정만 해서 <laughs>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안타깝고 정책적인 이제 제안을 이제 책자에 보시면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결론을 내립니다. 공간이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를 살리는 게 문화도시의 일이고 이걸 도시의 기술이자 감성입니다. 그리고 주민과 예술가가 함께 만드는 원도심의 변화가 도시의 과거와 미래를 잇는 문화적 연결고리라고 저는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시 재생에 있어 문화와 공간이 만나 만들어내는 창의적 시너지를 잘 짚어주셨습니다. 이로써 제1부 문화예술 포럼의 발제를 모두 마쳤습니다. 세 분 발제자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나눈 담론들이 여수의 문화예술 정책에 생명력 있는 실천으로 이어지길 기대하며 이후 이어질 제2부 포럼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